이민정의 임신 소식이 알려진 지 얼마 지나지 않아 돌연 불거진 이병헌의 스캔들은 마치 조용했던 밤하늘을 갈라놓은 벼락 같은 충격을 안겼다. 배우로서 묵직한 아우라를 지녔던 그가 가족과 대중 앞에서 완벽히 지켜야 할 이미지를 스스로 무너뜨리는 은밀한 배신을 감행했다는 사실이 알려진 순간 사람들은 믿기 힘든 표정으로 서로를 바라보았다. 이 사건은 단순히 한 연예인의 사생활 논란을 넘어 임신 중인 아내를 둔 가장으로서의 도덕적 책임과 사회적 이미지가 얼마나 연약한지 적나라하게 드러낸 사례로 남았다. 불륜의 시작, 그리고 그 충격의 배경. 임신 중 배신이라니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악질 행위. 이민정이 둘째를 임신한 시점은 누구보다도 가정과 자신이 맡은 작품의 안정적인 진행을 위해 조심스러운 나날을 보내야 할 때였다. 하지만 바로 그 중에 이병헌은 은밀한 불륜을 계획했다. 대중이 아이를 품고 있는 아내에게 어떻게 그토록 잔인한 짓을 저지를 수 있나라고 경악할 정도로 이 불륜은 일반적인 바람 이상의 잔혹함과 배신감을 동반했다. 배우자의 임신 기간은 흔히 부부가 함께 새로운 삶을 준비하고 꿈을 가꾸는 시기라고 알려져 있는데, 이때 벌어진 최악의 배반은 대중에게 큰 충격을 안겨주었다. 특히 이병헌은 그간 연기 파트너와 감독조차 그의 존재감만큼은 단연 으뜸이라고 인정할 만큼 충무로에서 확고한 입지를 다져왔다. 일명 스크린 장악자라 불리며 한 번 등장만으로도 장면 전체의 무게를 바꿔놓는 배우였다. 그런 그가 스크린 밖에서 저지른 은밀한 배신이기에 공개되기 전까지도 대중은 상상조차 하지 못했다. 결국 이 사건이 알려진 그 순간 연예계는 물론 온 국민이 충격으로 얼어붙었고 이미지와 실체가 이렇게 동떨어진 인물도 있구나라는 씁쓸한 깨달음이 퍼져나갔다. 첫 만남에 숨겨진 실체. 이천십사 년 칠월 일일 논현동 레스토랑 밀실에서 시작된 은밀한 관계. 사건이 폭로된 후 언론 보도를 통해 이병헌과 이지원 사이의 구체적인 만남 경위가 속속 드러났다. 두 사람의 첫 만남은 이천십사 년 칠월 일일 유흥업소 종사자로 알려진 A씨의 소개로 이루어졌다. 이때 네 명이 함께 논현동의 은밀한 레스토랑 룸에서 술자리를 가진 것으로 전해진다. 일반적인 술자리가 아니라 벌칙 게임을 내세우며 분위기를 무르익게 만든 자리였다. 이병헌은 그 술자리 중 자신이 직접 던진 성적 농담으로 이지원에게 호감을 표현했다. 단순히 재미삼아 던진 연예인 농담일 수도 있지만 상황은 달랐다. 그는 경제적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는 말까지 꺼내며 은근한 구애를 시작했다.
주변에서 지켜보던 이지원조차 처음에는 연예인의 과장된 sweet 멘트로 치부했지만 이후 이어진 대화와 행동은 사뭇 진지했다. 두 사람은 곧바로 연락처를 교환했고 에스엔에스를 통해 비공개로 소통을 이어갔다. 이 위에서 드러난 사실들은 이건 단순한 동료나 화면 속 파트너가 아닌 실제로 진행된 구체적 불륜이라는 점에서 더욱 소름 끼쳤다. 대중들이 무심코 흘려듣는 연예계 루머가 아닌 공식적으로 증언된 증거들이 있었기에 당시 충격은 배가 되었다. 더욱이 이병헌이 평소 가정적인 남편이자 국민 배우라는 호칭을 얻고 있던 터라 이 불륜 사실은 그의 이미지를 단숨에 무너뜨렸다. 두 번째 만남, 고가 선물이 드러낸 계획성. 와인과 명품, 그리고 협찬이라는 꼬리표. 첫 만남 직후 며칠이 흐른 칠월 삼일 두 사람은 다시 만났다. 이번엔 논현동의 또 다른 장소에서 진행된 술자리였다. 언론 보도에 따르면 이병헌은 이지원에게 와인 한 병과 함께 고급 스마트폰, 에르메스 목욕용품 세트, 고급 화장품까지 수십만 원을 호가하는 선물을 전달했다고 전해진다. 이렇게 과도한 선물 공세는 단순한 친분을 넘어선 부적절한 관계를 의심하게 만들기에 충분했다. 이와 관련해 네티즌들은 배우가 정말 진심으로 선물을 보냈다면 왜 하필 그 시기에 필요 이상으로 과장된 물건을 줬을까? 라며 의문을 제기했다. 일부 팬들은 홍보 협찬으로 받은 선물을 전한 것 아니냐는 해명을 내놓은 이병헌 측의 입장을 받아들이려 했지만 이지원이 직접 이병헌이 광고 문구를 인용해 선물했다는 발언을 하면서 계획된 만남과 선물의 진위는 오히려 미궁 속으로 빠졌다. 결국 두 번째 만남에서의 고가 선물은 그저 우연한 연예인들과의 만남이 아니라 이미 치밀하게 설계된 불륜 로드맵이 아닌가라는 의문을 낳았다. 이를 통해 대중들은 이 모든 것이 우발적이거나 충동적 행동이 아닌 계획된 불륜이었다는 결론에 더욱 힘을 실었다. 세 번째 만남 이후 협박으로 번진 사태. 녹화 영상 공개와 오십억 합의금 요구의 전말. 칠월 삼십일일 세 번째 만남이 진행되던 중 이지원은 두 사람이 함께 머무는 장면을 몰래 녹화했다. 이어지는 팔월 이십구일 다섯 번째 만남에서는 이전에 녹화한 영상이 공개되었고 이지원은 이를 근거로 이병헌에게 무려 오십억 원의 합의금을 요구하며 협박을 시작했다. 언론은 이 사건을 두고 국내 연예계에서 좀처럼 보기 힘든 형태의 협박극이라고 평했다. 이병헌은 전혀 예상하지 못한 협박이었다며 억울함을 호소했다. 하지만 이지원 측은 이병헌이 지속적으로 경제적 지원을 약속했음에도 이를 지키지 않아 앙심을 품었다고 주장했다. 양측의 주장은 평행선을 달렸고 이 과정에서 언론은 진실은 무엇인가를 놓고 대대적인 취재 경쟁을 벌였다.
특히 연예인 스캔들은 대체로 언론 플레이와 팬덤 간의 다툼으로 끝나곤 한다는 선입견을 깨고 실제 녹화물 공개와 거액 합의금 요구라는 충격적 전개가 이어지면서 사회적 파장은 걷잡을 수 없이 커졌다. 마침내 이병헌은 이 사태를 경찰에 신고했고 법적 대응을 예고했다. 그러나 동시에 영화와 드라마 촬영, 그리고 가족의 명예를 회복해야 한다는 부담감 사이에서 갈등하는 모습 또한 포착되었다. 어떻게 해야 이 와중에 작품 활동을 이어갈 수 있을까라는 질문이 미디어의 헤드라인을 장식했고 대중의 시선은 오롯이 이 사건의 결말을 주목했다. 이민정의 선택, 그리고 대중의 분열된 반응. 보호 본능, 모성애, 그리고 선택의 이유. 사건이 전 국민에게 전해진 후 수많은 사람들은 임신한 아내가 남편의 불륜을 어떻게 받아들일 수 있나? 라며 의아해했다. 하지만 이민정은 언론 인터뷰에서 자신만의 답을 조심스레 꺼냈다. 그녀는 태아를 보호해야 한다는 강한 본능이 저를 지배했다고 고백했다. 임신이라는 삶의 변화 속에서 새 생명을 품은 자로서 어떤 형태든 가정을 지키고 싶었다는 것이 그녀의 주장이었다. 또한 이민정은 이병헌과 깊은 사랑으로 연결되어 있었기에 그의 잘못이 아무리 명백해도 그를 완전히 버리기 어려웠다고 심경을 전했다. 주변에서는 이병헌의 재산과 능력을 고려해 현실적인 판단을 한 것 아니냐는 비판적인 시선도 있었지만 이민정은 어떤 이유로든 남편과 한 약속을 지키고 싶은 마음이 컸다고 덧붙였다. 이러한 발언은 모성애적 선택이라는 새로운 시각을 제시하며 대중 사이에서 뜨거운 논쟁을 불러일으켰다. 대중 반응 비난인가, 이해인가? 이민정의 용서 이유는 크게 세 가지로 정리되었다. 주변에서는 그녀 자체가 워낙 쿨한 성격이라 아무리 충격적 사안이라도 큰 감정 소용돌이를 겪진 않았을 것이다라는 의견을 내놓았다. 진정한 사랑이 아니라면 임신 중에 벌어진 이런 배신을 절대 용서할 수 없다는 말과 사랑하는 사람을 끝까지 지키고 싶은 마음이 컸다는 주장이 공존했다. 이병헌의 성공과 재산을 고려해 냉정한 선택을 내렸다는 시선도 적지 않았다. 이러한 현실적인 판단이야말로 배우자가 가정에 남아있기 위한 최소한의 전략일 수 있다는 분석도 등장했다. 이처럼 대중의 반응은 극명하게 갈렸다. 어떤 이들은 도덕적 기준을 넘어선 용서는 이해할 수 없다고 강하게 비난했지만 또 다른 대중은 모성애 앞에선 그 어떤 비난도 무력하다며 이민정의 선택을 적극 옹호했다. 특히 아이가 움직일 때면 모든 불만과 분노가 사라지고 오직 보호 본능이 솟아올라 상대를 이해하고 싶어진다는 그녀의 발언은 많은 사람에게 깊은 공감을 일으켰다. 법적 책임 버서스 도덕적 책임.
이번 사건은 법적으로는 이병헌이 일방적인 피해자 구도에 놓이게 되었다. 협박과 사생활 침해, 명예훼손 등의 혐의로 이지원 측이 수사를 받게 되었지만 도덕적 책임의 무게에서 이병헌은 자유롭기 어려웠다. 대중들 사이에서는 법적으로 폐인이 되지는 않더라도 도덕적으로는 이미 큰 상처를 남긴 인물이라는 평가가 주를 이뤘다. 이러한 평가 속에서 이병헌은 과연 어떤 방식으로 자신을 회복하고 앞으로 나아갈지에 대한 관심이 집중되었다. 이 사건은 단순한 연예인 스캔들을 넘어 한 아이의 엄마가 된 여성이 선택할 수밖에 없었던 폭풍 속 결정을 적나라하게 보여주었다. 그리고 그 선택은 곧 사랑과 책임, 보호와 현실 사이에서 갈등하는 인간의 본능을 적나라하게 드러냈다. 이민정과 이병헌 부부는 앞으로 어떤 길을 걸을 것인지, 그리고 대중은 이 결말을 어떻게 받아들일 것인지에 따라 이 사건의 의미는 더욱 깊어질 것이다. 우리는 이 스캔들을 단순히 가십거리로 소비하기보다 그 이면에 담긴 인간의 복잡한 심리와 사회적 맥락을 다시 한번 곱씹어봐야 한다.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벌어지는 배신과 용서, 그리고 한 생명을 지키기 위해 감내해야 하는 불가피한 선택 앞에서 우리는 과연 어떤 판단을 내릴 것인가? 이 질문은 당분간 쉽게 사그라들지 않을 전망이다.